두산 베어스의 연승이 끝나고 이제 저도 어저께 좀 아쉬워서 <laughs> 잠을 많이는 못 자고 이제 아침부터 영상을 찍고 있는데, 시즌 최다 기록은 칠 연승이었는데 좀 아쉬움이 있죠. 사실은 그냥 뭐 져서 아쉽다기보다는 그냥 더 이기고 싶다, 더 이겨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최민석 선수가 좀 더 잘 던져줬으면 어땠을까 이런 기분이 있지만 선발 로테이션에 초반에 들어가지 않았던 선수인데 그거를 굳이 우리가 막 아 최민석 선수가 길게 못 던져줘서 오 이닝을 못 채워줘서 이렇게 탓할 수도 없고, 그 선수가 지금 이 정도 활약해주는 거는 너무 고마운 일이다 우리한테. 그리고 내년의 활약이 사실 더 기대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무리하지 않고 가는 게 훨씬 좋다. 결국에는 타자들이 좀 힘을 내주었지만 우리 최원준 선수라든지 이제 박치국 선수가 불펜에서 흔들리면서 만루 홈런도 맞고, 이제 저는 박치국 선수의 그 스트레이트 볼넷 처음에 나온 그게 너무 아쉬운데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어떤 선수 개인 한 명을 탓하기보다는 지금 팀 흐름 자체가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는 확실히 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 중간에 케이브 선수가 태양권까지 쓰면서 <laughs> 상대 스티븐 선수에게 공을 가리면서 이렇게 또 행운의 타점들도 많이 나고 행운의 득점들도 많이 나고 우리한테 좀 좋은 기운들이 좀 많이 있던 경기였는데 그래도 경기를 내줬다. 근데 그래도 뭐 그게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한번 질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재환유 선수가 오늘 우리 나오고 패트릭 선수가 상대는 나오고 내일은 아마 콜어빈 선수가 나올 것이고 저쪽 오원석 선수가 나오겠죠. 이 선발 매치업들이 재환유 선수, 패트릭 선수 하면 외국인 선수고 재환유 선수다고 하니까 좀 우리가 많이 밀리는 것 같긴 한데 재환유 선수가 지난번에 일단 호투를 해줬고, 근데 연속해서 호투하는 건 사실 확률이 좀 낮긴 하거든요. 근데 이 선수가 지난번처럼 초반에 긴장하고 그 긴장을 풀어내면서부터 씩씩하게 투구를 해줬단 말이죠. 그 다음 그것처럼 좀 맞춰잡는 피칭하고 삼진 없었지만 맞춰잡는 피칭을 하면서 야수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될 필요가 있고, 근데 패트릭 선수 같은 경우는 외국인 투수긴 하지만 계속 좋은 흐름을 가져가다가 사실 지난번 이 직전 경기 키움 경기 때 완벽하게 그렇게 좋지 못했거든요. 오와 삼분의 이 이닝을 던졌고 백팔 구 투구를 했는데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리플 에이에서 계속 중간 계투만 하고 나온 선수라서 어 아마 선발 로테이션으로 몸을 만드는 거 이 선수도 익숙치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재환유 선수도 마찬가지고 패트릭도 마찬가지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도 사 회, 오 회 가서 키움한테 실점을 좀 했거든요. 삼 실점. 그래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투구를 하고 키움한테 삼 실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았다. 그날 내용 자체는. 그래서 육 이닝 이상을 못 끌어줬고 그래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투구를 했기 때문에 나빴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부분들이 공략해 볼 수 있는 포인트다. 그러니까 이 선수의 투구수를 계속 놀리면서 그러니까 타자들이 오늘 열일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타자들이 패트릭 머피 선수의 공을 좀 지긋하게 봐주면서 그러면 우리 타순 조정도 좀 필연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안재석 선수가 지금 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안재석 선수의 장타뿐만이 아니라 뭐 사실상 공도 좀 잘 보고 있는 편이고 하니까 그 선수를 좀 상위 타순으로 좀 올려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테이블 세터 쪽까지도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패트릭 머피 선수에게는 어쨌든 투구수를 이 선수에게 많이 늘리게 하는 것이 일 차적인 목표가 돼야 된다. 재환유 선수는 그냥 사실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이닝을 얼마까지 먹어야겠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씩씩하게 자기 투구를 하고, 안 되면 이제 우리 나오시는 투수들 나와야죠. 물론 내일이 일요일이니까 걱정되고 내일도 콜어빈 대 오원석인데 전혀 매치업이 우리가 앞서지 않죠. 내일도 불펜을 많이 쓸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어제 안 나왔던 투수들이 오늘 위주로 나오고 홍건이라든지 어, 뭐 김택연 선수도 오늘 나올 수 있겠고요. 그래서 뭐 양재훈 선수나 아니면 윤태호 선수가 오늘 좀 활약을 해주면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이게 윤태호 선수가 만약에 재환유 선수 뒤에 붙어가지고 롱릴 정도로 활약을 해줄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다시 한번 연승을 꿈꿀 수도 있고, 근데 재환유 선수, 콜어빈 선수가 매치업에서 좀 밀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우리가 다시 연패를 좀 갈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그래서 연승 다음에 연패가 온다는 흐름이 바로 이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보면 위기인데, 근데 우리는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우리 페이스대로 가야 된다. 우리가 연승이 끊어졌다고 해서 아 다시 연승해야지 이거보다는 오 위권 팀하고 많이 붙어 있으니까 욕심이 나지만 그래도 우리 페이스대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최승준 선수가 지금 못 나오니까 재환유 선수를 믿고 가기로 했으면 한번 믿을 수 있는 데까지는 믿어봐야 된다. 이 선수가 실점을 좀 하더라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는 타자들이 오늘은 힘을 내주는 방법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타자들이 어제 경기도 힘을 많이 내줬지만 오늘도 힘을 많이 내줬으면 좋겠다. 다득점 경기를 하는데 일단은 투구수를 많이 늘리면 패트릭 선수 상대로는 사 회, 오 회가 넘어가면 체력이 좀 떨어질 거거든요. 우리가 패트릭을 좀 쉽게 공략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가급적 이겼으면 좋겠고 내일도 이겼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기는 게 기분은 좋으니까. 근데 졌다고 해서 뭐 연패를 했다고 해서 아 드디어 우리도 또 원래 제 길을 찾아가네 망했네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경기 내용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오늘도 힘내서 두산 베어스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